X에 이 삼일에 이만큼 뭐 붙여야 될까?
이런 걸 딱 보자마자 뭐가 생각나야 돼?
부분분수.
어, 이런 꼬라지는 무조건 세모 네모분의 일이라는 꼬라지는 무조건 뭘 생각한다? 부분분수. 근데 여기 숫자가 일이 아니어도 상관없어.
여기서 중요한
네.
그래도 부분분수야. 항상 꼬라지가 되면 항상 어떻게 쓰라고 했어? 네모에서 세모가 뺀 거분의 일에다가 앞에 거 세모분의 일 마이너스 네모분의 일.
네.
영,
이게 뭐야? 부분분수지, 그지?
아, 이거 곱하기구나. 더하기로.
괜찮아?
아, 그럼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. 아니야, 일단 들어볼래요.
그래서 얘는 일단 요거부터 정, 정리하는 거야.
네.
이걸 정리하면은 뒤에 거에서 앞에 빼는 거야. 이 케이 플러스 일에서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전체를 뺀 거분의 일 에다가 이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분의 일의 꼴이 된다는 소리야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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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얘를 정리하면은 뭐가 나와? 이분의 일 나오지. 일하고 마이너스 분배가 되니까 이건 사라질 것이고, 이분의 일을 쭉 잡아 뺐더니 이분의 일 한마디로 시그마 얘가 이렇게 나왔어.
아, 아, 네네네.
뭐, 뭐 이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.
네. 네네.
그래서 얘를 갖다 정리하면 이분의 일이 있는 상태에서 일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?
네. 네. 어, 일분의 일,
일, 일, 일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.
삼분의 일.
차이가 얼마 나와? 이 차이 나지? 그럼 여기도 차이가 이 개,
네, 예.
어떤 식으로
두 개의 뭉탱이 생길 거란 말이야.
네.
다시 한번. 얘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플러스
아니야, 내 왼쪽을 어,
아니, 너희 일 분 숙제 아니야.
삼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지?
설명이 나가 싫어.
아니다.
털 보여줘.
삼분의 일, 삼, 사 맞나?
털이 보이니까.
건들지 마.
삼, 육, 칠.
제발 날 건들지 말아줘.
빠샹빠샹.
칠이네?
아이.
나도 너의 머리털이 궁금해.
잠깐만.
아니, 내 머리털은 더러워, 나한테.
쌤이 뭐 한지 모르겠어요.
괜찮아. 태워버리는 걸 만지지 마.
잠깐만.
가끔 나도 광기에 사로잡힐 때가 있나 봐.
다시 할게.
만지지 마.
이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지?
건들지 마.
삼 나오지?
정리만 기다려.
네.
아니네. 어, 삼 집어넣었더니, 이 집어넣었더니만 오.
음,
여기다가 얼마냐?
민혁이 찌질을 하지
오,
삼 집어넣었더니만 오.
마.
오, 칠.
아, 얘는 차이가 이렇게 안 나네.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끝 끝내면 얼마 나오겠어? 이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, 아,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분의 일 나오니까 얘는 뭐 차이가 두 개 나도 없어지네.
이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분의 일. 네, 네,
앞에 거, 아, 뒤에 거, 앞에 거, 뒤에 거, 앞에 거, 뒤에 거, 앞에 거 사라지는데 앞에 거 하나 나, 살아남아서 뒤에 것도 항상 살아, 하나가 남아.
네, 네, 네,
앞에 거, 뒤에 거가. 그래서 남는 건 이분의 일, 일 마이너스, 어, 이 케이 플러스 일분의 일. 요게 답이야.
네, 네.
정리를 하게 되면은 얘는 정리해줘야지.
아, 정리해야, 안 해도 돼요? 아, 해줘야 되는
얘 이분의 일인 상태에서 통분을 갖다 빨리 했어. 얘는 이 케이, 어, 플러스 일분의, 어, 이 케이.
이 케이요.
그래서 약분했더니 얼마나? 이 케이 플러스 일분의 이 케이.
이 케이 플러스 일분의 K.
이게 답이라고. 알겠어? 또, 딴 거는 없나? 필요 없나?
있어요.
진짜 이상한 답이 나왔네.
잠깐만.
어우, 존나 싫어. 스트레스 받는다.
오늘 밤 둘이.